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조진형입니다. 옛날에 저희 때는 이 당기는 것에 대한 로망이 굉장히 컸어요. 잘 당겨지면 비거리가 많이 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당기는 힘쓰임을 엄청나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때 유행했던 레슨 중에 하나가 왼쪽으로 벽을 만들어 놓고 팔꿈치를 몸에 붙여라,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면 지금 저의 모션을 보시면 제가 왼쪽에 벽을 만들고 팔꿈치를 몸에 붙였어요. 그러면 왼쪽 어깨가 어떻게 되나요? 굉장히 올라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공을 치려면 순간적으로 손을 펴야 되는데 어려워요. 자, 물론 내가 임팩트 시점과 팔로우 스윙에서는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 대비 올라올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하지만 내가 왼쪽으로 벽을 심하게 촥 만들고 당기는 힘을 많이 키워서 팔꿈치를 몸쪽으로 강하게 붙이는 그런 힘쓰임을 쓴다면 왼쪽 어깨는 과도하게 올라가게 돼요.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이 됩니다. 내가 왼쪽으로 강하게 벽을 만들어서 힙이 슬라이드가 되고, 그리고 오른팔을 당기는 느낌이 커져서 왼쪽 어깨가 지나치게 올라가게 된다면 어떤 부분이 어려워지게 되냐면 회전이 어려워져요. 이 상태에선, 이렇게 몸이 막힌 상태에선 회전이 되지가 않고 여기서는 손목만 이 시점에서 세게 펴줘야 돼요. 그래서 왼 어깨가 올라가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손목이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펴지면서 왼손목이 플립돼서 넘어가는 이런 오류가 많이 드러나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 어깨가 올라가서 몸이 막히게 되면 여기서는 치킨까지 발생이 됩니다. 이건 뭐 총체적 난국. 제 구독자님들은 당기는 패턴은 아예 잊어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왜냐? 당기지 않아도 원의 최저점인 로우 포인트는 아이언은 애프터, 드라이버는 before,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올 수가 있게 되고, 내가 넓게 들어간다고 해서 나의 스피드가 줄지 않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넓게 들어가면 스피드가 더 늘어납니다. 당기는 액션은 아예 잊어버리실 거고요. 자, 그러면 수평 스윙을 하기 위해선 나의 중심축, 이 피벗 라인, 척추뼈 뒤에 있는 가상선이 공에서 다운스윙 시점에서 멀어지면서 돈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멀어지면서 돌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나의 어깨와 골반이 지나치게 내려가지 않게. 어, 자, 지나치게 내려가지 않고 회전이 될 거예요. 그러면 자, 왼 어깨가 올라갈 때는 머리가 뒤로 떨어졌겠죠?
하지만 이 머리 옆면에도 이 바늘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바늘에 찔리지 않게, 자, 머리와 어깨와 힙이 내 느낌에는 옆으로 심하게 내려가지 않고 이 위치가 고수가 되면서 단지 나의 몸이 피벗 라인이 공에서 멀어지면서 회전이 될 겁니다. 그러면 나의 느낌에는 이 골반의 움직임이 벽이 세워지는 느낌보다 내 느낌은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수평적으로 회전을 하는 느낌, 굉장히 서서 도는 느낌이 날 거예요. 특히나 당겨서 쳤었던 분들의 공통점이 얼굴 동작이 굉장히 이렇게 막혀서 많이 나와요. 어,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면서 치려다 보니 이 피니시에서도 이게 얼굴이 굉장히 불편하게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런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를 해서 나의 느낌에는 공에서 멀어지면서 몸의 이미지는 수평적으로 돌고, 자, 나의 느낌의 백스윙에서 멀어지면서 피벗이 수평적으로 돌게, 머리가 떨어지지 않고 어깨가 내려가지 않고 골반이 내려가지 않고 수평적으로 회전. 그 다음에 나의 느낌에는 바로 이렇게 선원 이미지로 공을 칠 거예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수평 스윙이라는 게 완전히 나의 느낌입니다. 내가 이런 피벗을 가진다고 해서 절대 내 몸은 수평적으로 서지지도 않고 일어나지지도 않아요. 나의 느낌에는 분명히 옆으로 돌면, 수평으로 돌면 일어나는 느낌인데 실제로는 절대 일어나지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레슨할 때 중요하게 강조하는 부분은 매치업입니다. 내 느낌에 수평적으로 패턴이 짜여졌으면 다운스윙 좁아지지 않아야 돼요. 나의 느낌에 이 왼팔이 몸에서 멀어지면서 돌아야 하고, 그리고 클럽도 몸쪽으로 당기는 액션을 주지 않고 손을 끌어내리는 액션을 주지 않고 나의 느낌에는 멀어지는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의 이미지는 피벗도 공에서 멀어지고 이 손도 몸에서 멀어지고 이런 이미지로 이런 이미지로 아크가 좁아지지 않게 수평적으로 움직여지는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한번 그런 느낌으로 쳐보겠습니다. 저의 느낌에는 공에서 나의 피벗이 멀어지게, 멀어지는 느낌의 회전. 여기서는 머리가 안 떨어지고 어깨가 내려가지 않고 골반도 내려가지 않게, 이 머리부터 골반까지가 멀어지는 피벗 안에서 수평 회전. 그리고 피니시는 역시 거의 꼿꼿하게 서는 느낌. 이건 몸의 관점, 손의 관점에서는 이 클럽은 공에서 최대한 멀어지게, 아, 이렇게까지 멀리, 우와, 최대한 이렇게 멀리. 이 두 개의 매치업을 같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어려워 보인다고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왜냐? 이게 맞는 방법이니까. 제가 한번 쳐볼게요.
분명히 저의 느낌엔 수평으로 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약간의 이런 허리의 기울기가 분명히 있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분명히 수평으로 돈다고 해도 실제로 저의 몸은 그렇게까지 구현이 되지 않았고, 저는 분명히 엄청 크게 넓게 들어간다고 해도 적절하게 클럽이 lagging이 되면서 들어갔어요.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런 현상들은 오른쪽의 side bend나 아니면 다운스윙 때 lagging 되는 현상들은 진짜 말 그대로 운동 순서에 의해서 보여지는 현상이지 내가 만들려고 해서 나오는 그런 모션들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의도가 수평적인 느낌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스윙의 흐름이 바뀌게 된다면 우리의 골프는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게 되니까요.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선 무조건 수평 스윙이 완성이 되어야 됩니다.